왜 결혼 안 하셨어요? 세상 남자들이 다 뭐하고 있었대요? 라는 식으로 물으면 기분이 좋은 일이지만 여자, 특히 결혼한 여자가 이런 질문을 하면 대개 그 아래 숨겨진 메시지는 당신은 무슨 문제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게 한다. 이 질문은 독신 여성에게 매우 불쾌감을 줄 수 있다. 마치 결혼이 인생의 필수 조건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이다. 또한 독신 여성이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함부로 추측하게 할 수 있다. 독신 여성에게 왜 결혼은 안 하셨어요? 라고 묻는 것은 왜 아직도 공부를 하고 있나요? 또 왜 아직도 취직을 안 했나요? 라고 묻는 것과 같다. 결혼은 개인의 선택이다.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. 그러므로 결혼을 하지 않은 여성을 비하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. 결혼은 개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일이다. 결혼을 하지 않은 여성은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가 있을 것이다. 그 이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하다.